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표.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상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1등을 하고, 그래서 또 부모님으로부터 상을 받아본 적이 있으시죠. 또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서 돈을 아끼고 또 아껴서 결국에 그 물건을 산 적이 또 있으시잖아요. 또 몸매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밥도 제대로 먹지 아니하고 열심히 운동하여 다이어트 해서 아름다운 몸매를 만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죠. 그 결과 성공했을 수도 있고 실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어떠한 목표를 세운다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1953년 미국의 예일 대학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확고한 삶의 목표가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중에 97%는 어떠한 분명한 목표도 비전도 없다, 그렇게 대답을 했고요. 그 중에 3%만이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목표와 비전이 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 졸업을 하고 20년이 지난 후에 다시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분명한 목표가 있고 비전이 있다라고 대답한 그 3%의 졸업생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수입과 성공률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보다요? 97%의 분명한 목표와 비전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보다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인즉 어떠한 목표를 세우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요, 물론 어떠한 목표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실패해도 된다, 상관이 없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떠한 목표를 세웠으면 그것을 이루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창 올림픽 때에 금메달 2개를 따고요. 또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14개, 아시안 게임에서 2개, 대략 총 23개 정도의 금메달을 딴 굉장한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선수가 바로 요즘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아주 성과를 나타내고 있는 최민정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요, 금메달이 23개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메달을 소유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금메달을 목표로 열심히 수고하고 정말 죽기 살기로 노력해서 대회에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은메달이라고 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제 딴에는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지 은메달을 따서 내심 마음이 아프고 괴로웠는지 슬퍼서 연거푸 울더라고요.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함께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어떠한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표를 이루는 것도 만만치 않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힘과 노력을 들여서 노력을 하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갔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하게 되면 모든 힘과 노력이 허사가 돼버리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떠한 사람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며 전심전력을 다하여 달려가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이 왜 이토록 열심히 고군분투하며 희생하고 고난도 감수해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나아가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의 목표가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오늘 이 바울의 고백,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장 중요한 목표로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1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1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자, 이 부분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고 부활의 권능을 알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죽으심에 참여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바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어찌하든지 다시 부활하는 것. 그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또 희생을 감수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에 성도의 교제와 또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에 몸의 부활이 나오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나중에 몸의 부활, 다시 살아나는 그 일을 위해서 그토록 열심히 달려왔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요, 이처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목표요? 나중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2절 말씀입니다. 자, 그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이 뜻은요, 바울이 구원받은 것은 자기의 의지, 자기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붙잡힌 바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과 하나님의 의가 바울을 인치셨다라는 거예요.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본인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의 피가 그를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울의 입장에서 본다면 바울은 아직 생명이 있고 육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아직 부활의 몸을 입지 못했어요. 그 상태이기 때문에 바울은 부활의 몸을 입을 때까지는 능동적으로 계속해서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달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믿음을 지키고 부활의 몸을 입을 때까지, 죽고 난 후에 부활의 몸을 입을 때까지는 열심히 믿음으로 붙잡힌 바 된 것을 내가 붙잡으려고 열심히 달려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도 굉장히 분명한 것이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붙잡힌 바 된 것을 나도 붙잡으려고 달려가는, 왜냐하면 아직은 육체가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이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명쾌하고 분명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 13절입니다. 이 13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런 말씀이죠. 자, 이 말씀의 뜻은 바울은 아직 육체가 있기 때문에 완성체, 다시 말하면 이 부활체, 부활하신 그 몸을 아직 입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구원의 완성에 이르지 못했다, 그렇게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원의 완성에 이르지 못했다. 그래서 앞으로 다가올 이 구원과 그리고 부활, 천국, 영생을 얻고자 이 땅에서 고군분투하며 희생하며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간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모든 자신이 가졌던 영화를 내려놓고 배설물처럼 내려놓고 하나님의 구원과 부활과 천국과 영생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며 달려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례를 8일 만에 받게 되죠. 또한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였어요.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은 사울 왕의 후손이잖아요. 왕족이다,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이 사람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가말리엘이라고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대학의 최고의 교수의 수제자였을 정도로 굉장히 그 학식이 뛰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공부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공부한 사람이다. 세상 사람들이 다 그의 지식을 칭찬하고 알아줄 정도로 바울은 유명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또 그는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은요, 유대인 여자 그리고 아버지가 헬라인이었을 때, 이 헬라인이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힘이 있고 또 명예가 있는 가문이었나 봐요. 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바울은 이처럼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부귀가 있었고 또 명예도 있었어요. 공부도 잘했고, 또 이 사도 바울은 귀족, 거의 귀족 출신이었던 것처럼 로마의 시민권자였던 것처럼 부귀, 영화, 특권을 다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마음껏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 특권을 다 누리며 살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죠. 그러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이 모든 것들, 부귀, 영화, 특권, 이 모든 것들이 아주 허무한 것, 꽃처럼 시들어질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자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뒤로 다 버리고 앞에 있는 것, 다시 말하면 장차 올 죽음과 죽음 가운데 부활하는 것과 부활한 후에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얻는 것, 그 좋은 일을 위해서 다 포기하고 전심전력으로 달려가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역시 목표가 분명합니다. 진짜를 알고 나니까 가짜가 허무하게 보이게 되어지는 겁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특권이 아무것도 아닌 배설물처럼 여겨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부활과 천국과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분명한 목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14절입니다. 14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이 부분을 해석하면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불러주셨잖아요. 불러주셨는데 이 부름 자체, 이 콜링, 이 자체가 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콜링에 응답하는 상까지도 하나님이 푯대처럼 예비해 놓고 부름의 상을 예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불러주신 그 상, 그냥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불러주신 것에 대한 응답, 이 응답한 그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부분 때문에 상급을 받기 위해서 바울이 달려간다라는 거예요. 상급을 받기 위해서.
아주 명쾌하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부름의 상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불러주신 그 상을 바울이 쫓아간다라는 거예요. 상급을 받기 위해서. 이처럼 사도 바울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기 위해서, 또 믿음을 지키고 부활의 몸을 입기 위해서, 또 죽음 후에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구원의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고군분투하며 전심전력하며 희생과 고난을 감수하고 앞으로 전진해 달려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마디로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모든 목표와 삶은 천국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이처럼 고생하고 힘을 들여서 열심히 수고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영혼의 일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 세상의 부귀영화 특권을 다 내려놓을 정도가 되겠습니까? 그만큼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왜 예수님 믿으십니까? 착하게 살기 위해서? 마음이 조금 편하려고? 어렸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다녔으니까? 아니면 축복받기 위해서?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물론 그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바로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천국만큼 중요한 것, 영생만큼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즘 어떤 목사님들, 또 어떤 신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좋은 성경에도 나와 있는 천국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성경을 잘못 보고 성경을 왜곡하여서 천국을 보이지 않는 세계, 영혼이 가는 세계가 아니라 이 땅 지상에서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 이렇게 잘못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천국은요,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것, 부유하고 평화롭고 평등하게 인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나라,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종교인들이 서로 다투지 않고 함께 모여서 통합하는 것, 화해하고, 그래서 서로 개종전도를 하지 않는 것. 전도하는 것은 다툼을 일으키기 때문에 전도하지 말자. 너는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너는 알라를 통해서, 너는 석가모니를 통해서 구원받자. 이렇게 구원의 방법이 다 다르니까 그냥 평화롭게 다원주의로 한 원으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살아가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 동성애나 소아성애나 이 병적인 범죄잖아요. 그런데 이 범죄를 성적 취향으로 인정해 주자. 그것이 복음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또 심지어 낙태까지도 법으로 규제하지 말고 자기 편한 대로 좀 내버려 두자. 그렇게 인간이 자유롭게 자기 마음을 따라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이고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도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거룩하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천국을 왜곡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왜곡하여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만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나라가 천국이겠습니까? 그런 나라는 지옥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서 미리 이러한 사람들이 나타날 것을 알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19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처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영생을 얻게 되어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말씀을 왜곡해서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 좋은 천국을 이 땅으로 격하시켜버리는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예수님 믿고 교회도 다니고 신앙생활도 잘 하는 것처럼 하잖아요. 그런데 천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뭐 들어간다, 영혼이 들어간다, 그런 것은 없다, 부활 그런 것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결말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지옥에 들어가는 거죠. 잘 믿는 것으로 깨닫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 그런 사람들만큼 불쌍한 사람들이 어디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떤 목사나 어떤 신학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없고 천국이 없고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하며 평등과 통합과 긍휼과 이웃사랑을 말한다면 그것은 가짜입니다. 그것은 이단입니다. 도리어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존재한다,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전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평화와 통합과 긍휼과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찬양 한 곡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느냐 친구 되신 하나님과 푸른 초장 한없이 거니네. 손을 잡고 기쁨을 나누면서 단둘이서 한없이 거니네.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이 세상 천국 같네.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이 세상 천국 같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를 바꾸면요, 이 어두워져 가는 이 세상, 고단한 이 세상이 천국으로 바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만 기대하고 바라보면 실패와 좌절과 절망뿐입니다. 그러나 실패와 좌절과 절망뿐인 이 세상을 천국을 목표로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면 도리어 그것이 천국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경제적인 문제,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등 얼마나 많은 문제로 여러분의 마음에 멍이 드셨습니까? 그 아픈 가슴, 주님이 너무 잘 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목표를 천국으로 바꿔버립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절망 가운데 놓여진 이 세상 가운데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세상만 바라보면 절망과 괴로움과 고통뿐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면 이 세상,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도 천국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천국 가기 위해 삽시다. 할렐루야. 이제 천국 가도록 하는 삶을 삽시다. 전도하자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이 어두워진 세상이 천국처럼 밝아질 것이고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이 천국으로 더욱더 환하게 바뀌어나가고 지옥에 갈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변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천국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어둠 가운데, 세상 가운데 지치고 부딪혀서 멍이 든 우리의 가슴을 주님 천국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